우리가 된장찌개에 자주 넣던 이것들 때문에 신경이 파괴되고 치매에 걸릴 수 있다는 사실 알고 있으신가요? 이 사실을 모르고 있으셨다면 된장찌개를 드실 때마다 뇌신경을 파괴해 치매에 한 발자국씩 다가가는 꼴입니다. 지인의 초대로 지인의 집에 간 적이 있는데 오늘 소개할 절대 넣으면 안 되는 재료를 넣고 맛있다며 좋아하고 있더군요. 또한 일반 식당과 고깃집에서도 이런 재료를 흔하게 넣고 있어서 더더욱 문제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 된장찌개에 절대 넣으면 안 될 재료들과 넣으면 좋은 재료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여러분은 된장찌개의 효능을 알고 있으신가요? 된장찌개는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한 여러 가지 효능이 있습니다. 먼저 항암 효과입니다. 된장찌개의 필수 재료인 된장은 항암 효과가 아주 높습니다. 된장에 포함된 키토올리고당 성분이 항균, 항암 특히 폐암에 좋습니다. 또한 콜레스테롤을 저하시키는 효능도 있습니다. 동물 실험 결과 암 조직이 80%나 감소하였다고 합니다. 또 항산화 작용으로 우리 몸이 늙는 이유는 속도를 늦춥니다. 우리 몸이 늙는 이유는 활성산소의 영향이 큽니다. 쉽게 말해 산소가 활성화되면서 세포가 산화되는 것입니다. 된장에는 이런 항산화 작용을 억제하는 효과가 큽니다. 그리고 히스타민이라는 아미노산 또한 풍부해 혈관 건강을 깨끗하게 유지해줍니다. 이렇게 좋은 된장. 그런데 가끔 잘못된 된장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개량식 된장인데요. 개량식 된장은 메주를 사용하지 않고 콩을 삶은 후 밀 등을 섞어 발효를 촉진시킨 된장으로 재래식 된장과 제조 방식도 다르고 당연히 효능도 가져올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재래식 된장을 섭취해야 하고 두 된장의 구분 방법은 식품 유형의 한식 된장이라고 표기된 된장만이 재래식 된장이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된장찌개의 효능과 좋은 된장을 고르는 방법도 아셨으니 다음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된장찌개에 절대 넣으면 안 되는 재료 한 번은 쌈장입니다. 여러분 외식하실 때 된장찌개 드셔보신 적 있으십니까? 왜인지 감질맛이 강하고 깔끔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쌈장과 설탕, 미음을 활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이런 식으로 쌈장이나 설탕, 미음을 활용한 음식을 섭취하시면 건강식에서 치매를 유발하는 음식으로 변모합니다. 물론 외식에서 건강한 음식을 바라긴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피해야 하는 음식은 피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집에서까지 굳이 치매찌개를 끓이시면 안 됩니다. 앞으로는 제가 위에서 소개해드린 재래식 된장을 사용하시길 권장드립니다. 피해야 하는 재료 두 번째는 차돌박이입니다. 차돌박이 된장찌개 저도 정말 좋아하는 음식인데요. 문제는 차돌박이가 소의 부위 중 트랜스지방 함량이 가장 높은 재료라는 것입니다. 농촌진흥청 국립축산과학원 김진영 농업연구관팀이 동일 조건에서 사육된 한우와 돼지고기 10부위의 지방 함량, 지방산 조성 등을 분석한 결과 한우 차돌박이의 지방 함량은 100g당 35.9g로 한우의 다른 부위에 비해 월등 높았습니다. 차돌박이는 혈관 건강에 해로운 트랜스지방의 함량도 한우 부위 중 최고로 100g당 트랜스지방의 함량은 668.3mg이었습니다. 이 트랜스지방은 우리 뇌혈관을 딱딱하게 만들고 혈관 속에 쌓여서 뇌출혈을 유발하는 독입니다. 고로 차돌박이는 아무리 맛이 좋더라도 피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드신다고 하셔도 무조건 정량만 드시기를 권장드립니다. 또 차돌박이를 대신할 건강한 재료들이 너무 많습니다.
찌개용 생고기를 사용하시는 것도 좋고 오징어, 꽃게 등 해산물을 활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특히 오징어는 육류보다는 25에서 66배 정도 많은 타우린이 함유되어 있어 타우린의 보고라 할 수 있습니다. 타우린 성분은 간을 깨끗하게 하고 피로해소 효과가 뛰어나 간 기능 향상 및 뇌졸중 및 부정맥 예방에도 효과가 좋으며 또한 수산화알루미늄 성분도 풍부하게 들어있어 위 점막을 보호해주고 재생해주는 효능이 있어 위궤양, 위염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오메가-3 지방산도 풍부한데 인체 내에서 합성되지 않아 별도로 섭취해야 하며 신경계에 도움을 주어 치매를 예방하고 학습 능력을 개선해주는 등 두뇌 활동에 특히 도움이 됩니다. 다른 재료들에 비교적 저렴하고 맛이 좋은 오징어를 사용해보는 것 어떠신가요? 피해야 하는 재료 세 번째는 가공식품입니다. 된장찌개가 조금 심심한 것 같아 베이컨을 넣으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떡이나 수제비, 라면사리 같은 가공식품을 넣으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건 정말 좋지 못한 조리법입니다. 가공식품이 안 좋은 건 여러분들도 모두 알고 있으실 겁니다. 그래도 꼭 뭔가를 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두부나 애호박 같은 사리를 사용하세요. 두부는 필수 지방산과 비타민, 기타 무기질이 풍부하고 풍부하게 함유된 레시틴 성분이 두뇌 발달에 좋아 기억력을 향상시키고 치매를 예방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또 노년 골다공증에도 아주 좋고 갱년기 빈혈과 혈액순환에도 탁월합니다. 그러니 반드시 다른 사리보단 두부에 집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피해야 하는 음식 한 번 쌈장이나 개량식 된장, 두 번 나쁜 트랜스 지방이 많은 차돌박이, 세 번 굳이 먹을 필요 없는 가공식품. 이렇게 나쁜 재료 세 가지이고 넣으면 좋은 음식 한 번 식품 유형에 표기된 한식된장, 두 번 타우린이 풍부한 오징어나 꽃게, 세 번 각종 채소들과 부족한 단백질 공급원 두부입니다. 어찌 보면 오늘 영상은 당연할 수 있는 영상이었지만 포인트는 알고 하느냐 모르고 하느냐인 것 같습니다. 알고 어쩔 수 없이 먹는 것과 모르고 그냥 먹는 것은 차이가 심합니다. 알고 있다면 적어도 최소한으로 섭취를 하실 테니깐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